적은 이래야 좋아. 죽었거나 이제 곧 죽거나. <laughs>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칼날부리 시작합니다. 이번 판 이블린이기 때문에 왠지 카종의 삘이야. 그렇다면 칼날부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부부님 추천 감사합니다.
스페님 여기에 그 레드카드, 그 다음에 뭐 다리 선
덤벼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다리우스도 만약에 선큐면은 Q 한번 치고.
몸 좀 사려.
석진님 안녕하세요. 한 5년 남은, 아, 예상은 일단 40살까지는
서포시합석지, 춘티는 쓰레빠님 추천 감사합니다.
최소한 40살까지요.
수할 시간이군.
종합게임 BJ로 할 거라서 어차피 MMORPG나 아니면 뭐 저는 누구보다 게임을 잘할 자신 있어가지고 그 MMORPG랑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플스나 뭐 그런 거 신작 게임들
뭐하자는 소리냐?
누구보다 빠르게 끝판에 깨고 깨면서 공략 다 해주고 나는 잘할 자신 있으니까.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멈출 시간 없어. 살살 하라고 친구. 운이 좋은 것 같나?
이블린한테 카정 당하느니 내가 간다. 이 카정 코스, 냉각 코스 아시죠 다들?
아니, 어떤 물고기? 흘릴 시간도 없어.
나이스!
운이 좋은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덤벼봐.
아, 이거 이블린한테 뺏길 것 같은데 지금?
몸 좀 사려.
딱 타이밍 맞을 텐데 이블린. 오, 정확했다 이번에. 야, 레알 정확했다 방금.
다른 골목이야.
우리 정글 미드 안 망해요. 어차피 상대편도 다 동시에 왔어. 동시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뭐를 따지냐. 어느 사람, 어느 라인이 미니언이 좋을까? 미니언 라인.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미니언 라인이 과연 어느 쪽이 잘 돼 있으니까 그거를 좀 봐야지. top 라인은 미니언 라인 좋았네.
쉔 플러스 오프리 맥스꼬모 3 추천 감사합니다.
옳지.
미드도 괜찮네요. 10개 대 14개.
장난칠 시간
혼자서 하면 저거 백업이 없다고? 상대방도 마찬가지야. 이블린도 혼자서 하면 그 애니비아 안 와요. 어차피 똑같아. 얘도 안 와. 혼자서 하면.
살살 하라고 친구.
지방형들 많아 혼자서 하면은.
복수할 시간에.
이블린 개말림. 아, 근데 내 판단이 진짜 정확한 것 같아. 제가 어제도 그레이브즈로 카정당해서 죽었거든.
장난칠 시간 없어.
어제도 나 그거 하다가 이블린한테 카정당해서 죽었는데, 요즘에 그 대회하는 코스 있죠. 이거 두 개 먹고 빨리 뛰어서 이거 이용해서 렝가처럼 완벽한 것 같아.
이어봐. 이걸 쏘는 재밌으리.
그레이브즈 다음 너프 사항은 빨리 뽑기, 용기저 일명 패시브, 마법저항이 이제 증가가 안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게 방마저를 증가시키는 건데 이제 더 이상 마법저항은 증가시키지 않는다. 방어력만 증가하고. 이게 AP 정글러나 라이너들한테는 되게 희소식이지. 완전 희소식이지. 마저 없는 기능.
몸 좀 사려.
하비베 추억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방을 아예 없애버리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애니비아 잘 쳤다.
골치 아프구만.
샤코는 버프. 샤코는 Q에 쿨감을 조금 더 줘가지고 더 빨리 쓰게 버프 시켰고,
로리을로 워싱턴 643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샤코 버프 됩니다.
덤벼봐.
겨드랑이 좋아 크리스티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상대 레드 뛰기에는 너무 늦었다.
하자는 소리냐?
이속이 느리니까.
기러기 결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87님 추천 감사합니다.
되는 거였네. 이블린 top이었네. 회심의 top.
피 흘릴 시간도 없어.
트페 위로 오면 더블인데.
에스프리타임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보스로 와도 킬.
살살 하라고 친구. 운이 좋은 것 같나?
이거 한 마리 남기면은 라인 좋아지지.
뭐 좋은 생각이라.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웬 스마트키야 이거. 안 돼있어. 나 스마트키 아니면 안 쓰는데. 아, 스마트키 안 돼있어.
덤벼봐.
아, 빠져도 들어가면 안
살살 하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돼요. 타이밍상 이블린 이제 근처에 있는 타이밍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복수할 시간이군.
오, 근데 이블린 잘하네. 3kill 먹었어 그 와중에.
알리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이라면은 이제 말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타이밍에 갱갱갱 가가지고 성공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진짜가
제압되었습니다.
야, 갈리오. 야, 갈리오가 이걸. 타이밍 좋았는데, 카정 가는 타이밍. 카정 타이밍 좋았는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갈리오 궁슴.
뭐하자는 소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본라인 갑자기 힘내줘.
이 흘릴 시간도 없어.
럼블 테스고. 미드. 알빠짐, 알빠짐. 볼칸 날리면 죽일 것 같은데.
붉은 장미.
궁극기 안 쏴도 됐어. 야, 진짜 개세다. 궁 안 쏴도 죽을 체력이면.
좋은 것 같나?
럼블 내려온다. 강타 누르자.
몸 좀 사려.
역시 럼블 내려오고. 럼블이 내려왔다는 거는 누군가가 나를 봤기 때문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블린이었고,
복수할 시간이고.
이블린은 내가 빠지니까 미드로 다시 변경했는데 그게 성공.
장난칠 시간 없어.
여기서는 스킬 안 누르고 잡을게요. 그래야지 탑갱가에 마나 생기니까. 탑갱가 마나 채워야 되니까.
몸 좀 사려.
역시 여기 골드까지는 이블린이 좋아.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이블린 게 못 맞고 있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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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은 것 같나?
시원한 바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블린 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아, 미치겠다. 야, 씨발, 갈리오 개좋네. <laughs> 야, 당해보니까 좋은데? 오, 아, 이거 내가 잡은 건데 또 두 번 다 잡은 건데. 와, 아까 이블린도 그렇고 이블린도 잡고 이것도 잡고인데, 오, 개 좋은데요? 어이, 좋은데? 딱 당해보니까 느껴지네. 오, 야, 좋아, 챔피언.
골치 아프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았어, 챔피언.
더블 킬.
살살 하라고 친구.
두 번 다 서포터한테 박혔어. 방풀이면 님들 제가 미니맵 가리잖아요. 제가 미니맵 안 가리면 방풀 아니에요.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내가 방풀은 기가 막히게 감이 와. 딱 감이 저는 제대로 와가지고 방풀 당하면은.
덤벼봐.
아, 근데 좀 애매하네 이거. 다이브를 치자 그냥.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캉캉캉 다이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블린 봇. 이블린은 역갱 없어요. 근데 이번 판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상대편 단점이 AP가 5명이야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마방 가면 안 아파. 얘네 좋아.
뻥치는 것 같나?
적 더블 킬.
이번 판 템트리는 그러면 정해졌습니다. 메모셔스, 유령무희, 죽음의 무도, 시미터, 흡혈 아이템 3개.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흡혈 3개짜리 템트리로 가면은 이제 안 죽어. 다리우스는 이제 정령의 형상 끼고 돌면 안 죽지. 양날도끼 갔으니까 저기도 이제 형상 끼고.
살살 하라고 친구.
사미엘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무슨 것 같나?
이블린 레벨 10, 68, 닌자타비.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이블린 top, 드래곤.
공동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존댓말로 했다. 우리말로 해야 되는데.
몸 좀 사려.
이블린 직감. 아, 괜찮아, 괜찮아. 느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준수할 시간이.
아, 못 잡아요. 그 따라가다가 이 Q짤 맞아. 괜히 따라가면 Q짤이야. 먼저 오는 놈이 불리해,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자는 소리.
먼저 오는 애가 불리한 거라. 아니! 어디로 가야 하오? 럼블이 왼쪽이라니. 트페 뭐 그 루덴 가시나? 차라리 심연 가지. AP 5명이라고 말해줬는데 AP 5명이면은 진짜 가야돼. 그게 매너야. 마방 안 올리면 매너 아니야. 마방템 딱 불러줘야지. 아, 씨발 우리가 좆됐구나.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히 AP 5명 골랐구나.
고성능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즈리얼 같은 경우도 아까 뭐 궁극기 뭐 체력 안 달았죠. 그 메모에 터지니까.
수할 시간이야.
아군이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 이즈리얼 그 WER AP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하고 E, E 스킬, 비전이동, 그 다음에 궁극기 다 AP요.
덤벼봐.
이태윤님 추천 감사합니다.
Q만 AD고 나머지는 그 AP이기 때문에 마방 올리면 데미지가 확 그 많이 내려가.
뭐하자는 소리냐?
나비스나 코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금방이지.
코르키랑 약간 비슷한 거죠. 코르키가 뭐 하이브리드, 뭐 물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싹 다 섞여 있는 것처럼 이즈리얼도 다 섞여 있지.
김무장 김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다이빙장인 할 수 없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개수가 섞여 있는 거 말고 어떤 데미지로 들어가는가, 어떠한 데미지로 바뀌는가가 중요한 거지. 물리 데미지로 바뀌는 스킬인가.
더블
움직이는 걸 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니언 두 마리인데 이거 안 돼요. 두 마리로 못 밀어. 두 마리로 어떻게 밀어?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개수를 보면 안 돼. 개수를 보면 안 되고 어떤 데미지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법 피해를 입히고 이거를 읽어야 돼요. 마법 피해, 물리 피해, 이거를 봐야 돼.
홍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법 피해냐 물리 피해냐.
몸 좀 사려. 수할 시간이군.
흘릴 시간도 없어.
루마스터리는 그 유튜브에 가면은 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유튜브 뭐 그레이브즈 아무거나 눌러보세요. 그러면 시작할 때 루마스터리 설명하고 들어가요. 시작 부분에 루마스터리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운이 좋은 것 같나?
얼마냐. 죽음의 무도 2,000원. 드래곤 다리 텔 있고.
월요일 오후님 추천 감사합니다.
좋은 골목이
바나나 한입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좋은 물고기지.
적을
이거 보시면은 몸빵 되게 잘 되잖아요. 지금 맞아도. 죽음의 무도가 있으면은 훨씬 잘 되는데 지금 메모셔스는 흡혈 안 되지. 터지기 전까지.
덤벼봐.
2,000원. 흡혈은 이제 중무부터 시작.
물고기.
추천 감사합니다.
싸움 잘못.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이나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온다 죽음의 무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몸 좀 사려.
아, 네, 피바라기 안 좋아요. 피바라기는 Q하고 아래 그 피흡이 안 되기 때문에
와자는 소리.
QR 이거 피흡이 들어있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C미터. C미터 가면 이제 무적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적이 C미터 가면 돼 이제.
좋은 골목이야.
서렌이다.
도 있어.
야, 이블린은 잘했네. 854. 나한테 카정당하고 저 정도면 잘한 거야.
운이 좋은 것 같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쏠쏠.
학살 중입니다.
살살 하라고 친구.
아, 좋아, 좋아. 이제 완벽해. 흡혈 그레이브즈, 헤르메스 시미터.
수모 노코니빌사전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마방 너무 많이 올려주네. 누를 때마다 15짜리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1700 미쳤다. 와, 무슨 딜이 1700이야.
골치 아프구만.
제압되었습니다.
안 아파, 데캡인데.
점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존나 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와, 존나 세다, 진짜.
남.
오, 진짜 세네. 폭풍전사 포요. 그거 드는 사람 좀 많아졌던데, 폭풍전사. 그거는 이제 개인 취향.